안녕하십니까. 법황청장 백산 금백입니다. 그저께 제가 종교협의회 여러 종교가 모이는 그 모임을 갔다 왔습니다. 왔는데 오늘이 제 환갑날이요. 환갑날인데 제가 별로 밖에 나가고 싶지 않은데 밖에만 나가서 어떤 모임 단체라든가 보면은 이 조계종을 개혁하지 않고서는 이 나라가 바로 설 수가 없겠구나. 아니 전 인류가 바로 가지 못하겠구나 하는 것을 느껴요. 이 조계종에 무엇을 개혁해야 되느냐. 개혁이라는 말보다는 정립이 낫겠죠. 정립. 바르게 세워야 된다. 첫째로 역사, 교육, 셋째로다가 제도를 바로 정립해야 된다. 역사에 대해서 먼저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리고자 하면은 여러 타 종교에서 그저 모임 내가 느끼는 것도 거기에 여러 종교가 모여 있는데 그 모임에서 불교에 대해서 불교 역사에서 나오는데, 응? 그대로 372년도 소수림왕 11년에 응? 순도에서 불교가 전래됐다. 다른 종교 사람들이 그렇게 불교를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것이 그 역사가 그 잘못된 겁니다. 소승이 그 불국사의 그 종상스님한테 제가 받은 옛날 고서 고증 자료에 보면은 272년도에 도암 스님께서 창건하셨다 하는 절 그런 고증 기록 제가 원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372년도에 고구려에 신라에는 374년도에 불교가 전래됐다 하는데 272년도에 창건된 절은 그럼 그건 조계종 절이 아니잖아요. 아니, 조계종 절이 아니라 한국 절이 아니잖아요. 응? 그럼 그 고증 자료가 잘못된 거면, 그러면 월산 스님이 소승에게 전해준 게 그게 잘못된 거면 그럼 조계종에서 월산 스님을 빼야지. 그렇잖아요. 그러면 금오문도는 조계종에서 사라져야 돼. 응? 금오문도가 지금 조계종에서, 예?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제가 알기로 한 교구 본사 세 군데 비롯해가지고 우리 그 조계종사에 원효대사 의상 조사께서 빠졌어요. 의상대사가 빠졌어요. 그러면 조계종사에서 원효 의상이 빠졌으면 원효 스님과 의상 스님이, 응? 저기 창건했다는 절은 조계종에서 다 내놔야지. 그럼 조계종사에서 원효 스님, 의상 스님이 조계종사에 빠져 있잖아요. 구산선문이 빠져 있잖아요. 그럼 구산선문 절은 다 내놔야지. 그렇잖아요. 조계종사에서 도선, 예? 저기 고려를 창건한 도선국사도 빠져있지. 보조국사도 빠져있지. 우리가 그 역사가 근본 뿌리를 바꾸게 되면은 모든 것이 다 바뀌게 됩니다. 저기 조선시대 억불숭이라고 우리 조계종사에서 그리 가르치고 있는데, 그러면 억불숭이었다면은, 응? 그러면 조선 왕실에서 그 하산 저기 뭐야 율목봉산으로 하사한 건 송광사, 해인사, 통도사. 그럼 조선왕실에서 땅을 다 사찰에다가 기중에서 관리케 하고 또 법주사. 그럼 황실에서 다 내놓은 절들은 불사하고 황실에서 불사하고 한 절들은 그럼 다 내놔야지 그럼. 아, 억부승이었으면은 황실에서 준 땅들은 사찰부지는 다 내놔야 되잖아. 황실에서 창건하니 그 뭐 세조가 창건한 월정사, 상원사, 응? 그 황실 원찰들은 또 뭐야? 그 원찰들은 다 내놔야지 그럼. 그러면 왜 있지도 않은 얘기들을 역사에 넣었느냐? 그것을 우리 역사인 것 마냥 조계종단에서 그것을 불교 역사라고 이어오고 있으니까, 아, 다른 종교나 일반인들은, 불교인이 아닌 사람들은 그게 역사인 줄 알잖아요. 우리 역사가 그게 맞는 줄 알잖아. 왜 불기연도, 그 불기연도는 돌에 그 새겨져 있는 걸 왜 다 그라인더 갈아서 연도를 없앱니까? 불기연도부터 왜 고증 자료를 없애면서까지 역사를 바꾸느냐. 우선 그 역사를 바로 잡지 않고서는, 불교 역사를 바로 잡지 않고서는 우리 민족, 우리의 혼은 없습니다. 어디서 찾습니까? 두 번째로 교육. 교육이라는 것이 우리 절에서는 이제 마음 공부요. 마음 공부. 마음 공부입니다. 마음 공부에 따로 교육이 스스로 수행하는 것이 마음 공부예요. 스스로 수행하는 것이. 근데 스님들이 박사 학위를 받아, 박사 학위를. 그리고 스님들이 시험을 쳐, 시험을.
5급 승가에서 고시서부터 시작하죠. 5급. 그리고 4급 승가고시를 봐야 돼. 그리고 3급 승가고시를 봐야 돼. 3급 승가고시를 봐야만이 주지를 할 수가 있어. 2급 승가고시를 합격해야만이 본사 주지를 할 수가 있어. 대종사 분계하고. 그리고 1급 승가고시를 봐야 돼. 이게 무슨, 아니 스님들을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시험 공부를 해요. 시험 공부를. 시험 공부를 해. 아니 사회도 지금 사회교육도 입시 교육 위주로 하다 보니까 사회교육도 잘못됐는데, 이 성직자가 이 사회 지도자로 이끌어야 될, 이 지도자를 양성해야 될 이 승려 교육이 이 시험 공부해 갖고 되겠습니까? 아니 마음을 무슨 시험 봐서 마음을, 그 시험이라는 것은 지식을 측정하는 거예요. 지식. 그래서 알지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마음 공부는 지혜를 닦는 겁니다. 지혜를 닦는 것이지 지식을 습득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스님들이 무슨 박사학위 시험 봐서 또 박사학위를 또 부족해갖고 뭐 또 외국 대학 무슨 뭐 인도의 마라트대가 뭐 어디서 또 박사학위를 받아왔다고 또 그것을 뭐 자랑하고, 그 박사학위 안 받은 사람은 교육적으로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예? 그 박사학위, 그 동국대에서 박사학위 주면은 그 동국대 교수들은 속인들 아니야, 속인들. 승려도 아니잖아. 어떻게 속인한테 승려가 학위를 받느냐 말이요. 그게 승려 교육제도가 그게 바로 된 겁니까? 시험 공부해가지고서 마음 수행이 되나요?
근본적인 교육이 우리 전통 승려 교육을 저번에 제가 승려 교육을 강원제도를 갖다가 없앤다, 강원을 없앤다 해가 제가 그걸 반대했습니다. 반대하고, 예? 그걸 학술 세미나도 하고 그랬는데, 이건 이 승려 교육 자체를 망가뜨리는 역행하고 있습니다. 역행하고 있어요. 역행. 그래서 조계종의 이 교육제도는 근본적으로 교육 방침, 방향 자체가 이미 마음 수행하고는 10만 8천리라. 이제 기본선언 스님들도 이제 시험을 봐야 되잖아. 승가. 예? 옛날엔 <laughs> 그런 게 어디 있어. 제가 출가해서 공부할 때, 처음 공부할 때는 책도 못 보겠고 목탁도 못 잡게 했어. 하나를 알면 하나가 더 손해라 그랬어. 마음 공부한 데는 하나를 알면 안 만큼 손해라 그랬어. 마음을 비워야 되는데. 그래서 책도 못 보게 하고, 응? 목탁도 못 잡게 하고, 근본적인 행자 교육부터가 잘못됐습니다. 세 번째로 제도를 바르게 정립해야 된다. 이 제도라는 것이 지금 행정체제가 이 조계종이 선거체제로 되어 있습니다. 선거체제로 됐다 보니까 도인이 사라져요. 아니, 도인을 선거로 뽑습니까? 도인을 선거로 뽑아요. 선거로, 그럼 이게 어떻게 돈만 쓰면은, 돈 많이 쓰면은 주지 당선되는 거예요. 돈 많이 쓰면. 사회 선거하고 똑같아. 사회도 선거 할 때 돈 없는 사람 국회의원 출마도 못 하잖아요. 돈이 있어야 출마하지. 정계에 진출하려면은 돈 없는 사람은 진출도 못 하잖아요.
승려사에 있어가지고 그 선거로 총무원장도 뽑고 종회의원도 뽑고 이 선거제도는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옛날엔 다 종정체제로 갔어요. 종정. 종정이 어른이야. 조계종의 종정이 제일 큰 어른입니다. 어른은 뭐냐? 불가의 어른은 안 봐도 알게 돼 있어. 누가 어른인지. 만인이 그냥 응? 아, 나무 가지가 어느 가지가 먼저 났는지 나왔는지 안 봐도 다 알잖아요. 응? 나무 가지가 응? 어느 가지가 먼저 나온 거예요. 누가 설명 안 해줘도 다 아는 거예요. 응? 종단의 어른이라는 것은 누가 누구 설명 안 해도 다 알고 있어. 알면서 왜? 자기들이 뭐죠? 일반 그 선거제도라 무리를 만들어요. 무리. 무슨 뭐 무차해니 뭐 실천승가해니 뭐니 이런 그 이익 집단을 만들어 가지고, 응? 자기들 무슨 중앙 승가대 뭐 동창회니 뭐니 뭐 동대 동창회니 뭐니 해인사 동문회니 뭐니 이런 단체 조직을 만들어. 그 단체 조직을 만든다는 게 뭐 이익 집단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익 집단을 만들어서 자기들이 정권을 장악하겠다는 거예요. 정권. 정권을 장악해가지고 그 정권을 장악해서 뭐 하겠다는 건데? 그 장악한 정권을 장악한 그 무리들이 그 정권을 계속 지키려고 서로 싸우잖아요. 절도 서로 뺏고, 응? 내 절, 내 문중절, 내 문중절, 내 문중티호, 내 문중티호. 그 문중티호가 한번 정해지면 다른 사람은 죽어도 못 들어가. 그 절에 들어가지도 못해. 그리고 이 단일 은사 제도를 없애야 됩니다. 한번 은사 그 줄타견을 하고 또 은사도 받고 받고 한 번씩, 응? 힘센 은사로 바꾸고 은사가리하고.
응? 아니, 스승 선지식을 만나면 내 은사가, 응? 누구나 다 선지식한테 처음부터 출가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인연된. 그러면 그 은사를 좀 선지식 만났으면 다른 스승도 또 스승으로 법은사로 또 하고 했으면 먼저 은사는 버리는 게 아니요. 한 번 은사는, 응? 영원한 부모 자식과 같이, 응? 천륜이라. 그 은사를 모시면서 또 다른 은사도 또 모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왜 단일 은사로 해가지고서, 응? 단일 은사 제도도 바꿔야 되고, 예? 여러 은사도 모실 수 있는 것이고, 선지식 배워야 될 거 아니야. 스승을 잘 이 스승한테도 배우고 저 스승한테도 배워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왜 제자가 은사를 선택해? 아니, 선택할 수는 있겠지만, 응? 은사 권위가 사라졌어요. 어쨌든 간에 그 제도를 바르게 정립하지 않고서는 이 종풍이 바로 설 수도 없는 것이고, 조계종의 종풍이 바로 서지 않고서는 이 민족, 이 나라의 모든 사회 전반에 걸쳐 가지고, 인류 사회 전반에 걸쳐 가지고 바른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리하자면은 역사를 바로 정립해야 된다. 불교 역사를 바로 정립해야 된다. 그리고 교육제도를 바로 정립해야 된다. 승려 교육을 이 사회 선지식의 교육이 사라졌어요. 그 교육을 바로 정립을 해야 된다. 그 교육을 바로 집행할 수 있는 제도 정립, 제도를 바로 정립을 해야 된다. 예, 오늘은 제가 이 조계종이 아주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조계종에 대해서 3대 개혁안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